반갑습니다. 오마이황토입니다. 이번 영상은 안동에 있는 백이십 년 된 옛날집 지붕보수 영상입니다. 건축주분의 연락을 받고 현장을 확인해 보니 서까래와 추녀, 영굴벽과 당골벽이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지붕의 구조상 신축 당시 초가집이었을 것으로 예상되나 현재는 시멘트 기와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시골집들에서 자주 있는 모습들로서 신축 당시 초가집이었던 건축물을 육십, 칠십 년대에 개보수하는 과정에서 스레트 또는 시멘트 기와로 교체하고 또 황토 벽면에 시멘트를 덧발라 흙집을 시멘트집으로 바꿔버린 경우들입니다. 안타깝게도 개량을 핑계로 좋은 환경을 나쁘게 만들어서 건축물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주거환경도 나빠졌겠죠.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러나 작은 희망은 내부에 황토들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손을 거치면 다시 흙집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현장은 지붕 철거부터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와공분들이 시멘트 기와를 철거합니다. 시멘트 기와 철거 후 백이십 년 동안 지붕에 앉아있던 흙들을 제거하였습니다. 먼지가 먼지가 말도 못하게 진짜 극한 직업입니다. 극한 직업.
기존에 설치된 물받이는 멀쩡해서 일하는 동안 잠시 풀었다가 작업 후 그냥 다시 설치하였습니다. 세월을 이기지 못해 썩어서 부러진 추녀 두 개와 곰삭기 시작한 서까래를 교체하고 산자를 엮었습니다. 다음은 준비한 황토흙으로 알매흙을 올리고 보토다짐을 하였습니다. 이번 현장은 부분공사라 공사량이 적어서 장비 없이 옛날 공법인 수작업으로 당당히 세 명이서 진행하였습니다. 알매흙은 새로이 준비한 생황토로 만들었고 보토는 지붕에서 나온 흙을 다시 사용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생흙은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밑에서 던져 올리시는 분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몸이 몸이 진짜 극한 직업입니다. 여담으로 작업을 하는 동안 칠십일 세 된 건축주분께서 저희 일하는 모습이 재미있다시면서 옆에서 계속 지켜보셨습니다. 대화 중에 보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셨는데 작년 팔월에 낮 시간에 집에 도둑이 들어 옛날 물건을 도둑 맞았다고 합니다. 시골 생활에서 보안이 필수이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하여도 씨씨티비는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건축주분께서도 작년 팔월 이후 중앙서버에 영상이 보관되는 보안업체에 가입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 저희가 그 이야기를 들은 지 한 시간 만에 범인이 검거되었다는 전화를 경찰로부터 받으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전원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도 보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예보가 있어 천막을 설치하였습니다. 치받이와 단골 미장 영상은 기와가 설치된 이후에 업로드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